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이백삼십팔 점 이오를 기록했고요. 오늘 하루 이 점 삼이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의 주식시장을 보게 되면 다우지수가 소폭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로 마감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고요. 이번 주 초 연준의 대규모 금리 인하 이후 시장은 이를 반영하고 있는 상황인데, 유비에스의 애널리스트들은 주식시장에서 현재의 우려를 언급하면서 이 역사적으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는 시기에 미국의 경제 역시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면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양호한 성과를 보여왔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시장의 투자자들은 이런 결과를 기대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유비에스와는 좀 다르게 연준이 금리 인하를 너무 늦춰서 경기 침체가 걱정된다라는 의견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는 일은 계속 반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테슬라의 경쟁자인 폭스바겐의 소식이 화제인데요. 이 폭스바겐은 아이디포 전기차의 생산을 일시 중단하기로 했고 현재 리콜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 문제가 생긴 부분은 전기차인 아이디포의 차량의 문이 제대로 잠기지가 않는 결함이 생겼다라고 하는데, 이 결함으로 인해서 전기차인 아이디포가 주행 중 문이 예상치 않게 열릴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하며 조금 심각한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자, 폭스바겐은 이 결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리콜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아이디포의 생산을 일시 중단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회사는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객과 딜러들과 현재 소통하고 있다고 말하며 빠른 시일 내에 안전조치를 취하고 생산을 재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하지만 안타깝게도 폭스바겐의 상황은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중국 자동차 공장 중 하나를 폐쇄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들리며 만약 이번까지 폐쇄를 하게 된다면 중국에서 두 번째 공장의 폐쇄라고 합니다. 자, 폭스바겐과 가장 오래된 중국의 파트너인 상하이 자동차가 내연기관 자동차 수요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 중국의 한 공장을 폐쇄하기로 결정했고, 또 추가적인 공장의 폐쇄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립니다. 자, 폐쇄하려는 중국의 공장은 연간 최대 삼십육만 대의 내연기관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이었지만 현재 중국이 전통적인 내연기관 차에서 스마트 전기차로 초점이 이동되면서 너무나도 빠른 전환에 의해 폭스바겐의 공장의 폐쇄가 촉발되었다라고 전하고, 이로 인해서 독일 제조사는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의 생산 능력을 과잉 보유하게 되었고, 이 중국에서는 비와이디와 같은 현지 경쟁자들이 또 혁신적이고 저렴한 모델로 시장의 점유율까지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큰 문제에 빠진 것 같습니다. 자, 폭스바겐은 중국뿐 아니라 독일에서도 인력의 구조조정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독일의 현지 매체인 슈피겔에 따르게 된다면 이 같은 조치로 인해 독일에서 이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폭스바겐의 독일 직원 수가 약 삼십만 명인 것을 생각해 본다면 십 퍼센트 정도의 근로자가 사라지게 될 것으로 전망할 수 있습니다. 자, 폭스바겐 그룹의 씨이오인 올리버 블루메는 자동차 산업이 몹시 어렵고 현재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변명하고 있지만 이 폭스바겐이 새로운 씨이오를 선임하고 내연차에 집중하겠다라고 선택했을 때부터 이런 일은 이미 예상되었던 일이며 이제부터 그 문제는 더 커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뉴스로 넘어가 보면요. 일론 머스크가 러시아에 있는 사이버 트럭을 못 쓰게 만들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체첸의 지도자인 라무잔 카디로프가 테슬라 사이버 트럭에 포탑을 장착해 보유하고 있는 것을 영상으로 밝히며 팔월에 일론 머스크에게 고맙다라는 감사 인사까지 전해 큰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이 더 큰 문제는 이 사이버 트럭을 군에 보낼 계획이며 전투 성능에 대한 피드백을 일론 머스크에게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혀 일론 머스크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높아졌었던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트윗에 올렸던 글을 보면 일론 머스크에게 고맙다면서 그로니즈로 오게 되면 가장 소중한 손님으로 맞겠다라는 말까지 남겨서 일론 머스크가 선물을 했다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지만 일론 머스크는 내가 러시아 장군에게 사이버 트럭을 기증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멍청하냐고 반문하면서 모든 루머를 일축시킨 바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카디로프에게 사이버 트럭을 선물하진 않았지만 이 사이버 트럭이 전쟁에서 정말 사용하게 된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될 것이고 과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 싶었는데 일론 머스크는 사이버 트럭을 원격으로 비활성화시키는 조치를 취했으며 결국 이로 인해서 체첸의 지도자가 가지고 있었던 사이버 트럭은 사용 불가가 되었습니다. 자, 사이버 트럭이 허가도 없이 군사용으로 쓰이면 이로 인해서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모든 문제가 원격으로 해결된 것인데요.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의 조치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놀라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테슬라를 이용해서 범죄에 사용하는 것도 안 된다라는 말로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 이 만약 범죄자들이 은행을 털고 테슬라를 이용해서 도주를 시작한다면 예전에는 헬기로 추적하고 어디로 가는지를 파악해서 미리 가는 길 정도 차단하는 게 대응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었지만 아무래도 테슬라의 차가 좀 속도가 빠른 관계로 이 또한 쉽지는 않을 거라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놀랍게도 범죄에 사용하는 차량의 경우 사용 불가를 원격으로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도주하는 범인을 검거하는 일도 매우 수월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테슬라를 타고 범죄를 저지르는 일은 아예 불가능한 일이 될 것 같기 때문에 과연 앞으로 테슬라는 이 원격으로 사용 불가를 하는 일을 어떻게 활용할지 같이 한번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매달마다 굵직한 테슬라의 이벤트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구월 금리 인하 이후 가장 중요한 올해의 이벤트는 바로 시월 십일에 열리는 로보택시 이벤트입니다. 자, 특히 이번 이벤트는 테슬라의 공장이 아닌 헐리우드에서 개최하게 되면서 사람들의 기대를 더 모으고 있고요. 그 장소 또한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도대체 여기서 무엇을 하게 될지 다양한 상상을 하게 됩니다. 자, 최근 워너브라더스의 스튜디오에서 촬영된 사진을 한번 보면 이 세트장마다 세워져 있는 테슬라의 차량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다른 세트장에서도 모델 Y나 사이버 트럭이 길마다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시월 십일 이벤트를 위한 준비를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튜디오 안으로 정체를 알 수 없는 흰색 트레일러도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요. 이 트레일러를 끌고 온 차량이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인 것을 확인해 본다면 아마도 이 안에 매우 테슬라와 관련된 중요한 제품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사진을 보고 이 안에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들어있을 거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벤트가 얼마 안 남았고 이번 이벤트에서 테슬라가 많은 기술과 흥미로운 것들을 선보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는 주가에 큰 상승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월가에서는 이야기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이벤트는 한 번 연기가 되었고 팔월 팔일이 아닌 시월 십일로 미루어지면서 조금 더 보여줄 게 많아졌기 때문에 이번 연기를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하는 월가의 애널리스트들도 존재하고요. 또 반대로 지금 이벤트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가 너무 크기 때문에 큰 인상을 주지 못하는 평범한 행사가 된다면 정말 큰 일이 날 것이라며 매우 부정적으로 보는 애널리스트들도 있습니다. 자, 정말 이날 테슬라가 중요한 사항을 발표하지 않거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면 투자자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벤트는 다른 이벤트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이벤트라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 테슬라가 로보택시의 실물 공개와 미래의 계획만 제대로 밝혀도 투자자들에게 로보택시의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테슬라는 다른 로보택시 회사들이 사용하는 한정된 지역에서만 서비스를 제공하는 geofence 방식을 사용하지 않을 계획이기 때문에 테슬라는 특정 도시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도시에서 즉시 로보택시의 확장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이날 미국 전 도시에서 로보택시를 동시에 실행할 예정이다라는 말이라도 나오게 한다면 정말 많은 투자자들을 놀라게 만들 수도 있는데요. 뉴스트리트 리서치의 피엘 파라구는 최근 테슬라의 어닝 발표를 통해서 로보택시의 시스템이 점진적으로 확장될 것이다 라고 예상하냐는 질문을 했었는데, 이 말은 로보택시가 몇 대만 먼저 시작한 후 시간이 지나면 로보택시의 수가 점점 더 늘어날 것인지를 물었지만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차량 전체가 바로 즉시 활성화될 것이라고 말해 아무래도 오티에이를 통한 로보택시가 바로 시작될 수도 있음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자, 물론 자신의 차를 로보택시로 사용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모든 차가 전부 로보택시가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아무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로보택시를 사용해 돈을 버는 것을 원할 것이라고 말하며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즉시 확장이 가능한 시스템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리포트를 통해서 로보택시 이벤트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면 이는 테슬라 주가의 큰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월 십일 이벤트가 테슬라의 주가 상승에도 매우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임은 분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벤트는 약 이십 일 정도 남았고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현재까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상황에 머스크조차 이 이벤트가 모델 쓰리 이후 가장 중요한 공개가 될 것이라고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테슬라가 무엇을 선보일 수 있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월 십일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벤트를 다시 한번 기대해 보고요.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 주 동안 정말 수고하셨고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